바른소리, 바른영어. 안녕하세요. 15년차 영어 교육 전문가이자 엄마인 영어 멘토 엘라입니다. Hi guys. 네, 지난 영상에서 아이들이 너무 파닉스 위주의 학습을 시작을 했을 때 보이는 부작용들을 제가 설명을 드렸었어요. 실제로 상담을 하면서 제가 많이 봐왔던 부작용들인데요. 예를 들어서 뭐 파닉스를 1년 넘게 배웠지만 글을 잘 못 읽거나 아니면 알파벳 그 첫 글자만 보고 그냥 마음대로 소리를 내는 습관, 그리고 읽기는 하지만 안타깝게도 내용을 파악하지 못하는 이런 문제들이 있었죠. 그래서 드디어 이번 영상에서는 이런 부작용들을 예방을 하면서도 효과적으로 우리 아이들이 파닉스를 가져갈 수 있는 이런 방법들을 소개를 드리려고 합니다. 특히 영유아기, 어린 시기부터 영어 노출을 해온 아이들, 그리고 학령기에 영어를 처음 시작하는 이 아이들, 이 두 그룹으로 나뉘어서 파닉스 접근법을 좀 다르게 설명을 드릴 거예요. 끝까지 보시면 유용한 자료, 꿀팁들 많이 얻어가실 수 있으니까요. 꼭 영상 끝까지 시청 바랍니다. 그러면 본격적으로 학습, 자료 관련된 말씀을 드리기 전에 왜 우리나라 영어 교육 커리큘럼은 도대체 파닉스를 먼저 시작하도록 짜여 있을까 생각을 한번 해봤으면 좋겠어요. 우리 영어 학습 처음 시작하실 때 결론적으로는 뭐 내신, 수능 이렇게 학습적인 부분들을 많이 걱정을 하게 되시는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 시험이나 내신 이런 것들이 지문 독해에 초점이 맞춰져 있거든요. 그래서 영어 학원의 레벨 테스트나 학원의 커리큘럼 이런 것들도 처음부터 글자를 읽는 능력, 즉 파닉스를 중심으로 짜여져 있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특히 초등학교 2학년, 3학년부터 영어를 시작하는 아이들은요, 그 학습 구조 자체가 이제 문자, 책으로 되어 있는 문자 중심이다 보니 자연스럽게 파닉스부터 배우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여기서 저희가 좀 생각을 해봐야 되는 게, 그럼 왜 파닉스를 배워야 하는 걸까 생각을 한번 해봤으면 좋겠어요. 파닉스는 문자와 소리를 연결해서 단어를 읽을 수 있게 도와주는 기술입니다. 이건 되게 인위적인 문자 교육이에요. 하지만 그 전에 꼭 필요한 것이 있죠. 제가 첫 번째 영상부터 계속 강조해서 말씀드리고 있는 이 소리와 개념의 연결입니다. 이 알맹이 없이는 사실 파닉스를 배우고 이 글자를 읽는 훈련을 한다고 해도 의미를 이해하기가 쉽지 않기 때문에 이 연결이 먼저 되어 있어야 파닉스를 배운 후에 단어, 문장, 문단 이렇게 읽을 때 뜻을 같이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아까 제가 인트로에서 말씀드렸던 그런 부작용들을 우리 아이가 겪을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파닉스의 진짜 목적은 결론적으로는 우리 아이가 글을 이해하며 읽기 위함의 기반이라는 것을 꼭 잊지 마셨으면 좋겠습니다.
파닉스는요, 사실 규칙이 그렇게 복잡하지는 않습니다. 파닉스 규칙은 처음에 아이들이 알파벳부터 시작을 합니다. 알파벳 개별 음가를 익히고 이 알파벳들이 조합이 되었을 때, 뭐 이중 자음, 이중 모음 이런 식으로 이렇게 조합이 되었을 때 어떤 소리가 내는지를 배우게 되는데요. 이 규칙 자체는 암기를 하거나 익히는데 어렵지가 않지만 이 규칙을 실제로 적용을 해서 문자나 글자를 읽어내는 그게 훈련이 사실 많이 필요한 단계입니다. 그래서 학원이나 이런 데서 무슨 커리큘럼이 3개월 파닉스 뭐 단기 완성반 이런 것들은 그냥 규칙을 알려주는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이들은 그 이후에 영어 학습을 하는 데 있어서 뭐 10년이고 15년이고 그 규칙을 계속 계속 적용해서 꾸준히 연습을 해야 된다는 점 꼭 염두에 두시고 아이들을 옆에서 잘 바라봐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그럼 본격적으로 이제 파닉스 학습에 대한 얘기를 드려볼게요. 좀 중요하게 알고 가시면 도움이 많이 될 만한 개념이 사이트 워드를 먼저 설명드리겠습니다. Sight word, sight는 말 그대로 시각이라는 뜻이죠. 그래서 시각 단어들이 영어엔 존재를 하는데요. 이 사이트 워드들은 사실 규칙을 적용해서 읽는 단어들이라기보다는 통문자로 바로 그냥 보고 그대로 읽어내야 되는 매우 매우 고빈도 단어들입니다. 그래서 지금 막 영어를 시작한 아이도 15년이 지나서 영어를 계속 쓰시거나 활용을 하시는 분들도 계속 계속 보게 되는 이런 단어들입니다. 그래서 이 사이트 워드의 대표적인 그 리스트는 돌체 사이트 워드를 많이 활용을 합니다. 구글에 돌체 사이트 워드 이렇게 치시면 사이트가 나오는데요. 거기 Pre-K 유치부터 이제 K1, 2, 3, 초등 1, 2, 3 이렇게 해서 알아두면 유용할 사이트 워드가 리스트로 정해져 정리가 되어 있어요. 제가 PDF 파일로 정리한 것도 더보기란에 링크를 걸어둘 테니까요. 다운받아서 꼭 활용해 보시길 바래요. 근데 이 사이트 워드들은 사실 일찍 영어를 시작한 아이들은 이미 많이 노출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 리스트를 보시고 아, 이런 애들이 사이트 워드들이고 워낙 기본 단어들이고 고빈도 단어들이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시고 그냥 아이랑 같이 보시면서 checking용으로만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이가 이 단어들을 읽을 수 있는지 그리고 읽고 그 단어가 어떤 것을 의미하는지를 알 수 있는지를 체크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학령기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이 사이트 워드를 같이 병행을 학습할 때 병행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왜냐하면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이 사이트 워드들은요, 정말 고빈도 단어들이에요. 그래서 아이들이 이 고빈도 단어들을 먼저 좀 쉽게 자기 것으로 편안해진 상태에서 사이트 워드, 규칙을 적용을 해서 이렇게 읽어내야 되는 단어들을 접했을 때 조금 더 수월하게 글 읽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 이 학령기 아이들, 초등학교 입학 이후에 한 초등학교 2학년, 3학년 정도에 처음으로 영어를 학습하는 아이들이 어떻게 하면 효과적인 파닉스 학습을 할 수 있을지 한번 말씀드려볼게요. 우선 이 시기의 아이들 특징을 보시면요. 모국어가 굉장히 탄탄합니다. 그 한 10년 넘는 시간 동안 모국어가 충분히 발달을 했기 때문에 이 도구를, 이 강력한 강점 도구를 활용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제가 가장 추천드리는 방법은 바로 국내 파닉스 학습서를 활용을 하시는 겁니다. 네이버에 이 파닉스 교재 이렇게 치시면요. 기적의 파닉스, 스마트 파닉스, 브릭스 파닉스 이런 우리말 뜻이 같이 표기되어 있는 국내 파닉스 학습서들이 나옵니다. 우리 아이들은 이 자기가 세상을 이해하는 도구로 여태까지 탄탄히 발전시켜온 이 모국어를 가지고 아, 영어는 이런 뜻으로 이런 소리가 나는구나 라는 것을 같이 대응을 해주신 게 도움이 많이 됩니다. 애들이 좀 더 편안하게 느끼기도 하고요. 갑자기 막 영어로만 되어 있는, 영어로만 되는 수업 이렇게 하면 애들이 굉장히 부담을 느끼거든요. 그래서 자기가 편안하게 느끼는 언어로 제2외국어를 조금씩 편안하게 이렇게 접근시켜 주신 것이 좋습니다. 거기에 플러스 제가 말씀드렸던 사이트 워드, 그 눈으로 바로 보고 읽어내야 되는 이 사이트 워드를 같이 병행을 해주세요. 기적의 사이트 워드라는 그 교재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 고빈도 단어들을 통문자로 같이 익힌 후에 만약에 파닉스를 규칙을 적용해야 되는 단어들을 만난다면 조금 더 수월하게 리딩으로 넘어갈 수 있습니다. 하지만 다시 한번 주의드리는 말씀은 이건 규칙을 아이들이 아는 거예요. 그래서 규칙을 아는 이 상황을 너무 길게 끌고 가시면 안 됩니다. 한 2개월, 3개월 정도 안에 빨리빨리 돌리시고요. 바로 리딩서로 전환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리딩을 하는 것이 우리 궁극적인 목적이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렸죠. 그래서 이 파닉스를 어느 정도 한번 끝내고 나서 리더스라든지 아니면 국내 리딩 학습서, 브릭스 리딩, 뭐 스마트 리딩 이렇게 학습서로 넘어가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다음으로 영유아기 아이들이 어떻게 하면 파닉스를 조금 더 친근하게 접근을 할 수 있는지 말씀을 드릴게요. 영유아기 시기 아이들은요, 아직 학습을 할 준비가 되지 않은 상태입니다. 사실 그래서 규칙, 이런 게 규칙이야, 적용해봐, 이런 논리적인 사고를 하기에는 약간 아직 부담스러운 부분이 있어요. 아직 걷지도 못하는 아이들한테 달리라고 얘기는 할 수는 없으니까요. 그래서 이 시기에 아이들이 절대 놓치지 말아야 할 주요 포인트 두 개는 바로 재미와 노출입니다. 그래서 제가 가장 많이 추천드리는 자료는 바로 BBC에서 나온 알파블록스입니다.
알파블록스는요, 학습 애니메이션이에요. 그래서 이 알파벳들이 각각의 캐릭터화가 되어 있어서 이렇게 등장할 때마다 소리를 냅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아, 이 알파벳, 이렇게 생긴 알파벳이 이런 소리를 내는구나. 그리고 또 영상이다 보니까요, 다양한 자극들이 동시에 들어옵니다. 시각적인 자극, 이제 아이들이 듣고 그다음에 이렇게 말하는 자극, 이런 것들이 같이 동시에 들어오기 때문에 좀 효과적이긴 해요. 그래서 이 알파블록스를 좀 반복해서 절대 한 편 봤다고 끝내고 이러지 마시고 그 알파벳, 처음에 알파벳 장면들을 많이 많이 보여주시고 그 이후에 아이가 좀 어느 정도 편안해 한다라고 하시면 조금 더 이제 장모음, 단모음, 뭐 이중모음, 이중자음 이런 식으로 에피소드가 나눠져 있으니까요. 그래서 같은 거를 10번이고 20번이고 계속 보여주시는 걸 추천드려요. 하지만 미디어 노출 자체는 또 너무 많이 <laughs> 시켜주시면 안 돼요. 저도 개인적으로 미디어 노출을 굉장히 자제하고 있는 편이기 때문에 꾸준히 이 아이들의 그 강점은요, 이 일찍 시작하는 만큼 사실 좀 여유롭게 하셔도 돼요. 너무 막 하루에 두 편씩 보여줘야 돼 이렇게 안 하셔도 되고요. 그냥 뭐 일주일, 한 달 단위로 그냥 같은 걸 계속 반복해서 보여준다라는 생각으로 하셔야 아이들이 체하지 않고 잘 소화해낼 수 있습니다. 이 BBC 알파블록스는요, 나중에 학습서 또 이렇게 출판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나중에 아이들이 뭐 초등학교 이렇게 들어갔을 때 학습서로 이렇게 전환시킬 수 있는 부분들도 있어서 제가 많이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는 아시는 분들은 많이 아실 텐데요. 바로 칸 아카데미 키즈입니다. 요즘 이제 태블릿 같은 거나 아니면 앱 같은 걸 활용해서 아이들 영어 학습을 할 수 있는 게 많이 발전이 되어 있는데요. 칸 아카데미 키즈는 무료입니다. 정말 감사하게도 무료 버전으로 이거를 열어주셨어요. 그래서 아이들이 리딩이랑 알파벳 이런 것들을 되게 인터랙티브하게 되게 활동적으로 막 영상도 보이고 막 캐릭터들이 막 잘했다, 막 good job 이렇게 하면서 되게 재미있게 활동을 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저희 학원에서도 사실은 칸 아카데미 키즈를 워낙 어린 아이들한테는 한번 조금씩 시켜보고는 있거든요. 그래서 집에서 하나나 두 개 정도씩 계속해서 아이들이 영상이나 이런 귀여운 캐릭터들을 보고 알파벳, 그다음에 파닉스 이렇게 접근할 수 있도록 칸 아카데미 키즈를 많이 활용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나는 뭐 영상, 뭐 태블릿 이런 거는 웬만하면 사용 안 했으면 좋겠다. 자기는 클래식하게. 저도 사실은 좀 책을 종이 이런 걸 좀 좋아하는 편이긴 한데요. 이런 분들을 위한 마지막으로 제가 추천드릴 수 있는 자료는 바로 파닉스 리더스입니다. 리더스라는 그 책 자체의 구성이요. 리더스 1, 뭐 Pre Readers 1, 2, 3 뭐 이런 식으로 자연스럽게 글밥이나 어휘나 문장이 이렇게 자연스럽게 확장되도록 구성되어 있는 책을 의미를 합니다. 약간 전집 같은 느낌인데요. 파닉스 리더스 버전이 따로 있습니다. 파닉스 리더스 이렇게 치시면요. 뭐 어스본 리더스, 뭐 국내 교재에서도 파닉스 Readers, Smart Phonics Readers가 있어요. 그래서 Readers 그냥 책이에요. 그래서 책이나 이런 걸 좀 꾸준히 읽어오신 분들은 그냥 자료만 살짝 변형을 해서 아이가 문자에 조금 더 집중적으로 노출될 수 있게, 아이는 나는 하고 있는 걸 모르지만 우리는 시키고 있는 이런 식으로 방향을 잡으시는 게 좋습니다. 이 책들도요, 절대 한 번만 읽고 그만하시면 안 됩니다. 엄마가 읽어주시는 것도 좋고요. 아빠가 읽어주시는 것도 좋고, 이제 워낙 요즘 바쁘시고 또 이런 품이 많이 들면 길게 유지하기가 쉽지가 않기 때문에 최대한 음원이 얼마나 쉽게 활용할 수 있도록 제공이 되어 있는지를 보시고 QR코드나 아니면 MP3 앱 이런 식으로 음원을 언제든지 내가 활용하고 싶을 때 할 수 있는지를 잘 보시고 Smart Phonics Readers 딱 하나를 고르셔가지고요. 꾸준히 1년이고 2년이고 계속 노출을 해주세요. 저는 책을 하나를 사면 3년은 가지고 있겠다라는 마음으로 책을 사거든요. 그리고 아이들이 취향이 많이 변해요. 그래서 잘 읽던 책도 갑자기 손도 안 댈 때도 있고 전혀 관심이 없던 책을 갑자기 어느 날 가져와서 읽어달라고 한다거나 이렇게 되기 때문에 그냥 인내심을 갖고, 저도 그냥 학교에서 애들 지도하고 이제 이럴 땐 몰랐는데 아이를 키우다 보니 인내심이 모든 이 아이 키우는 것, 육아와 교육의 핵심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인내심을 가지고 아이가 계속해서 같은 걸 읽어주는데 절대 불안해하지 마시고 잘 하고 있구나 할 때 찢어지면 열심히 테이핑 이렇게 해주셔서 아이들을 옆에서 계속 꾸준히 할 수 있도록 이 학습 태도라든지 이런 거 같이 지켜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도 집에 모든 페이지가 이 테이핑이 <laughs> 되어 있을 정도로 거의 8개월 때부터 지금까지, 아직까지 이 40개월이 넘어가는 지금까지도 지금 계속 계속 보고 있는 책이 있거든요. 아이들에게는 반복학습이 정답입니다. 어른들도 그렇지만 특히 어린아이들에게는 반복과 노출이 키니까 절대 까먹지 마시고 옆에서 꾸준히 꾸준히 해주시기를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네, 오늘 영상에서는요, 파닉스에 대한 얘기를 조금 더 많이 해드렸어요. 사이트 워드, 그리고 유아기, 학령기 아이들에게 유용한 파닉스 학습법, 접근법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다음 시간에는요, 제가 아이들에게 물어봤어요. 영어 이제 뭐 초등학교 한 4학년, 5학년 돼서 영어 이제 배우는 아이들에게 뭐가 제일 어려워? 이렇게 물어봤더니 두 가지를 공통적으로 얘기를 하더라고요. 바로 단어 외우는 거, 그리고 문법. 이게 너무 어렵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저도 학원에서 가르쳐보고 학교에서 문제 내신 문제도 출제해보고 애들 평가도 해보고 하지만 조금 아이들이 이렇게 하면 좀 효율적으로 단어를 어휘 학습을 할 수 있을 텐데 좀 안타깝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제가 지도하던 아이들이 받고 있던 저만의 꿀팁들을 다음 영상에 한번 풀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다음 영상에서 영어 어휘 학습, 한 번 외워서 까먹지 않는 어휘 학습에 대한 방법을 설명드릴 테니까요. 다음 영상도 많이 많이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영상이 많이 도움이 되셨다면요. 꼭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그럼 다음 시간에 봐요. See you later, guys.
바른 소리 바른 영어 모두의 즐거움 찾는 여정, 슬기로운 영어 생활 함께해요. 파소영 너와 나의 꿈.